네, 안녕하세요. 어러메이트 lydn05입니다. 오늘 것은 시크릿 베이스 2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어서 해보자면은 갑자기 전학을 가게 돼서 그런 내용으로 시작하네요. 궁금하신 분은 1편을 참고해 주시면은 좀 더 이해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갑자기 전학을 가게 되면서 편지 쓸게, 전화도 할게, 잊지 말아줘, 둘만의 추억. 언제까지나 둘만의 기지 안에서. 아니다, 여기부터 정리해야겠다. 네, 갑자기 어느 순간 전학을 가게 됐대요. 그러면서 편지도 쓰고 전화도 하고 할 테니까 우리 둘만의 추억을 절대로 잊지 말아줘 라고 설명해주고 있네요. 언제까지나, 언제까지나가 추가됐네요. 둘만의 기지 안에서. 네, 이렇게 하면서 이제 거의 이제 후반부에 다다랐습니다. 네, 어느 여름이 끝날 때 같이 웃으며 노을을 바라보고 별을 보며 너의 작은 눈물도 절대 잊지 않을 거야. 그때 마지막으로 말했던 너의 메시지를 잊지 않을 거야. 그니까 이렇게 꿈만 꾸면서 영원히, 계속 영원히. 자, 해석하자면은 어느 여름, 위에도 이미 한 두 번 정도 반복되는데 세 번째거든요. 근데 내용은 좀 달라요. 여름이 끝날 때라고 했어요. 끝날 때, 웃으면서 노을 지는, 노을이란 얘기는 지는 그 해잖아요. 해가 지고 있는 거예요. 그 뭐라고 하지? 해가 지는 걸? 그 일출의 반대말, 석양? 석양이 진다, 석양 같은 거예요. 노을을 어쨌든 바라보고, 노을이 진 후에 이제 별도 보는 거예요. 별도 같이 보면서 너희가 그때 흘렸던 작은 눈물을 잊지 않는다고 하면서, 그리고 또 이어서 그때 말했던 너가 한 메시지, 네가 메시지란 말은 네가 나한테 전해준 말 같은 거겠죠. 네, 무슨 말 했겠죠. 뭐 대충 상상이 가지만 <clears throat> 잊지 않는다고 하면서 이렇게 꿈만 꾸면서, 꿈만 꾼다는 얘기는 아직 너를 제대로 만나보지 못했다. 네, 그런 얘기겠죠. 꿈만 꾼다는 얘기는 영원히.
네, 그렇게 설명하고 있네요. 네, 그리고 않을 거야, 않을 거야 이 부분이, 아, 잊지 않을 거야, 잊지 않을 거야, 잊지 않을 거야. 네, 반복성을 주면서, 네, 좀 반복, 좀 강조해주고 있네요. 네. 자, 이어서 마지막 부분입니다. 어느 여름이 끝날 때 생각난 꿈. 아직은 더 할 수 있다면서 10년 뒤 한여름에 다시 만날 거라고 믿으며 그때 마지막으로 말했던 고맙다던 인사가 떠올라서 눈물을 참으며 웃으면서 꼭 다시 만나보자. 환상적인 추억을, 환상적인 추억을 하면서 시크릿 베이스, 네, 아노하나, 네, 엔딩곡이 전부 다 끝나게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네, 이 노래를 모르시는 분, 이 애니를 모르시는 분도, 네, 이 노래를 들으면은, 아, 이 멜로디 어딘가에서 들어봤던, 네, 내가 길 가다가 한 번쯤 들어봤을 그런 노래거든요. 네. 한번 들어보시면은, 아, 이 노래였어? 하고 느낌이 딱 올 거예요. 거의 3명 중에 2명이, 네, 느낌이 그렇게 올 거예요. 만약 느낌이 안 온다 하시는 분은, 네, 여러분들은 운이 없는 겁니다. 3명 중에 2명이 안 걸린 거예요. 여러분들은 특이한 케이스예요. 3명 중 1명입니다. <laughs> 자, 어쨌든 마지막 정리하겠습니다. 자, 위에 부분 다시 반복하고 있죠. 위에 다 설명해 드렸고 1편에서 이미 다 설명해 드렸고요. 그리고, 네, 위에 부분 정리하면서, 네, 마지막은 환상적인 추억을, 환상적인 추억을 하면서 두 번 반복하면서 전부 마치게 되네요. 네, 그날 본 꽃, 다시 그날 본 꽃의 이름을 우리는 아직 모른다. 엔딩이었습니다. 궁금하신 분은 이렇게 길게 치거나 일본어 명칭을 써도 되지만, 네, 아주 간단한, 네, 명칭이 있습니다. 1편에서도 설명해드렸지만 아노하나 이렇게 치거나, 네, 영어로도 이렇게 쳐도 나오더라고요. 영어로 아노 하나 하나 이런 식으로 쳐도, 네, 이 노래가 나오더라고요. 이 노래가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영어로만 이렇게 쳐도 나오고 아니면 한국어로 쳐도 나오기 때문에 또는, 네, 일본어로만 이거랑, 네, 이거 쳐가지고, 네, 일본어로 쳐도 되지만 여러분들은 웬만하면 이렇게 치실 것 같으니까, 네, 쉽게 들을 수 있는 곡이기 때문에 한번 좀 들어봐 줬으면, 네, 하겠고요. 자, 한번 이제 노래를 들어보고, 하, 이 노래였구나. 과연 여러분들이 3명 중 2명일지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시작할 거예요.
10年後の8月また出会えるの信じて最高の思い出を。
여러분,
声をかけてくれたね、一緒に帰ろう。僕は照れくさそうにカバンで顔を隠しながら、本当はどうか。君と夏の終わり、将来の夢、大きな希望を忘れない。10年後の8月も思い出を、最高の思い出を今はずっと忘れない。この8月また出会えるの信じて、君が最後までここで最高の。
네, 이런 노래입니다. Secret Base. 네, 여러분들은 느낌이 오셨나요? 3명 중 2명이 맞을지 과연 댓글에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나는 그 3명 중 2명이 아니더라도 네, 실망하지 마세요. 제가 알기로는 네, 연예인분들도 네, 개인적으로 연예인분들도 이 애니를 많이 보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물론 원피스 좋아하고 그런 분들도 계시지만 이 애니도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 번씩 꼭 봐주시기 바라고요. 네, 애니에 대해서 좀 애니에 대해서 거부감이 있다고 하시는 분들도 네, 충분히 네, 보면서 눈물 줄줄 흘리는 네, 그런 애니입니다. 꼭 한 번씩 봐주시고요. 아노하나 저는 딱 첫 소절 딱 들었을 때 이 노래였구나 하면서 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땠을지 댓글에 달아주시고요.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Secret Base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